기도의 포인트가 집중력입니다. 몰입. 왜 엉뚱하게 기도해야 되는지 알아요? 이게 집중해서 기도해야 돼요. 저는 제가 이십 년 기도해서 기도의 습관도 다 들었고 기도하는 내용에 집중이 안 된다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내가 왜 힘을 주면서 하냐고? 내 그 수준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저는 더 기도의 그 깊은 곳으로 계속 이렇게 빠져서 그냥 몰라의 상태, 몰입의 상태를 유지하는 기도를 내가 너무 사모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모하는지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늘 간구하고 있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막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아니에요. 그걸 하나님이 읽고 있어. 나는 너무 기도가 사모가 돼요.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어떻게 간절히 기도할까 하는 게 내 늘 숙제입니다. 지금도.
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인생 기도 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볼게요. 제가 하나님 부르는 기도를 한 지 이십여 년이 훌쩍 넘어섰습니다. 또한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 훈련을 가까이서 지켜보기도 했죠. 그러면서 하나님 어떤 사람에게 찾아오시는지도 잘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하셨으며 성령께서 개인적으로 말씀해 주시기도 했어요. 뭐 그러나 아는 것도 어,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다르죠. 많은 이들이 성경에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게 그 증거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나름대로 어, 그렇게 하려고 애쓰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만나는 핵심 비결에 대해 살펴보고 싶습니다. 먼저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이를 행동에 옮기는 성경의 위인들의 행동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성경의 원칙이죠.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경이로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도 없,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위인들은 당연히 이렇게 기도했겠죠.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따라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야곱과 예수님의 기도 방식은 기이하기 짝이 없습니다. 온몸을 쥐어짜듯이 기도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죠. 이렇게 몸을 학대하듯이 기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음을 쏟아부으며 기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물론 야곱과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해서 우리도 똑같이 어? 어, 밤새도록 전투적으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보일 정도로 기력이 쇠진해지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이 정도로 쏟아부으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야곱이나 예수님이 평소에 뭐 기도하지 않다가 문제가 생겨 이렇게 기도하신 것은 아니겠죠. 평소에 기도의 삶을 살았으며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온몸을 쥐어짜며 기도했다는 것은 항상 마음을 쏟아부으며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평소에 마음을 쏟아가며 늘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기도의 인생을 거는 날이 왔다 하더라도 이렇게 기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참에 성령께서 어떻게 기도해야 찾아오시는지에 대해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입으로 나를 찾는 자는 기도의 본질을 모르는 자다. 기도의 본질은 나이고 자기도 알 수 없는 자를 만나는 것이므로 그분이 누구인지 알려면 내 마음으로 만날 분을 사모하고 이름을 부르면서 자기에게 오시도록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나를 찾아주시도록 보이지 아니하고 들리지 아니한다 해도 오직 기도하는 일에 모든 집중을 다해서 일상에서도 기도하는 마음이 떠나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오시도록 집요하게 조르는 것이다. 모든 이들이 기도를 하지 않고 중대 포기하고 내가 그를 만나려고 주리고 목마른 자가 오로지 나를 찾고자 하는 것을 혹독한 마음을 읽었을 때 내가 그를 만나려고 하고 있는데 그들은 중대 포기하고 자기들의 입으로 하나님은 자기에게 오시지 않는다고 불평만 하고 있다. 이렇게 기도하는 자는 어떤 일에서도 인내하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대로 모든 일을 하나님 없이도 자기의 일을 하겠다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나를 만날 수도 나는 그런 사람의 아버지도 아님을 알 것이라. 모든 사람들이 이런 기도를 하고 정성스럽고 끈질긴 자들이 나를 만나는 것이지 조급하고 자기 중심으로 나를 만나려고 하는 자들 사람은 나도 그들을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알려라. 이 말씀은 성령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성령께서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는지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기도 방식을 인생 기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하루 종일 하나님 생각이 떠나지 않도록 사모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불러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기도를 하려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 하루 인생 기도를, 기도에 하루를 털어놓겠다는 기레는 마음으로 굳은 결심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침과 밤에 방해받지 않는 시간에는 전투적인 기도를 하고 낮에도 하루 종일 하나님의 생각을 떠올리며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저도 이렇게 기도하려고 했으면서 어, 오랜 시, 기도의 세월을 보냈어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야곱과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요구하시기도 하죠. 그러나 한국교회는 이런 기도를 대해 무지하고 교인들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사는 것이에요. 저는 이런 기도를 하면서 이천 배는 넘는 기적을 체험하였고 지금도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과 불치병을 치유하면서 영혼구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기도할 때 얼마나 힘을 주어서 기도하는지, 몇 시간을 기도하는지 재시는 분이 아니에요. 당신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겠어요. 그러므로 성경의 위인들은 이런 기도의 습관을 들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당신도 이런 기도의 습관을 들인다면 성경의 위인들처럼 경이롭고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